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자들이 바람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를 그거에 대해 설명을. 안경이 어지럽네. 여자들이 바람피는 거는 남자들이 바람피는 거와 완전히 차원이 왜 틀리냐면, 남자들이 바람 피워가지고 가정이 이렇게 파탄나는 경우는 10명이 따져봤을 때 남자들이 바람 피우다 걸리면 두세 명이 이혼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 두세 명 정도가 이혼을 하지, 10명 중에. 근데 여자들이 바람 피우다 걸리면 열이면 열 다 이혼해. 프로 이혼하게 돼 있어. 왠지 알아? 우리나라가 좀 그렇잖아. 남자들이 바람 피는 건 좀 그냥 어느 정도 용인을 해주는 그런 게 있어. 그리고 그냥 그렇잖아요. 내 남편이 바람 피니까 처갓집이나 시댁 가가지고 김서방이 바람 펴요, 박서방이 바람 펴요, 엄마 서방이 바람 펴, 저 새끼 바람 펴 그러면은 내가 가서 얘기 좀 가만히 네가 참고 이해해라, 다시는 안 그런다, 뭐 이런 게 있어. 그지? 좀 어느 정도 이제 넘어가 좀 달래가지고, 남자들은 사회생활 하니까 다 그런 거다, 한번 좀 그런 게 네가 모른 척하고 넘어가라, 이런 게 있어. 근데 여자들이 바람 피잖아. 이건 남자들이 바람 피는 거하고 틀려. 그리고 남자들이 바람 피는 거는 빨리 잊어버려. 주변 사람들이 금방 잊어버린다. 근데 여자가 바람 피잖아. 이 주변 사람들 미리에 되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고 이 시선도 틀려. 보는 시선이. 여자가 저거 몸뚱이 함부로 굴리고 다닌다 그러고 몹쓸 여자라고 막 이게 아주 안 좋게 봐, 여자들이 바람 피는 거. 그리고 또 여자들은 남자들하고 틀려가지고, 남자들은 그렇잖아. 바람 피우면서 그 상간녀한테 이 혼이 나가고 넋이 나가고 정신이 쏙 빠져가지고 바람 피는 경우는 없어. 여자한테 뭐 몸은 섞을지언정 마음은 안 준단 말이야. 마음을 주는 척, 너 좋아하는 척, 척 하는 거지. 왜? 떡 치려고. 저거 어떻게든지 한번 해보려고, 잡아들여 보려고 그러는 거지. 그거를 뭐 그냥 얘가 좋아가지고. 왜 남자들은 여자하고 틀려가지고 사정을 하고 나면은 아무리 이쁜 여자라도 이 잠자리를 갖기 전까지는 이 여자가 와 진짜 엄청 이쁘고 뭐 흥분돼. 사정하고 나면 이게 팍 식어버리거든. 그러니까 막 이렇게 감정이 막 이게 올라갔다가 일단 남자는 사정 한번 하면 <laughs> 사정을 한번 하고 나면 그냥 팍 식어버려. 그냥 한순간에 식어버려. 근데 여자는 안 그렇지. 여자는 남자가 한 번 사정할 때 여자는 10번, 20번도 하잖아. 좋으면은. 그지? 끝까지 가잖아. 그리고 하고 나서도 빠지고 나서도 이 감정이, 이 여운이 계속 남고 아니 며칠 가고 황홀한 이 감정이 며칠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자하고 남자하고 틀려, 감정이. 그러니까 여자는 물론 남편하고의 잠자리는 뭐 그냥 몇 분 지나면 그냥 푹 식어버리겠지. 여자도 홀딱 상해버리겠지. 근데 남편 몰래 밖에서 딴 남자랑 이게 하잖아. 이게 오래 가나. 물론 얼얼한 기운도 오래 가고, 이게 오래 가나 봐. 그러니까 거기에 완전 확 가버리나 봐. 그래가지고 몸도 주고 마음도 주고 정신까지 다 줘. 그 남자한테 올인을 하려고 그래.
그냥 남편을 썩 깨까맣게 잊어버려. 바깥에서 하고 이제 집에 들어와도. 그래서 여자가 바람이 나면 똑바로 들어. 그래서 여자가 바람이 나면 행동이 틀려지는 거야. 남편 대하는 게 점점 점점 틀려져. 집 밖에 남자를 만나는 게 오래되잖아. 장기간 이제 불륜을 저지르고 외도를 하게 되면 여자들은 이제 아, 기존의 남편과 정리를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만나게 돼. 외도를 하게 된다. 이게 위험한 거야. 응? 남자들은 바람을 피면서도 가정을 절대 안 버리려고 그러고, 단순히 집 밖에서 만나는 저 여자 아무리 이쁘고 잘나고 그랬어도, 잘생기고 이쁘고 그랬어도 저 여자를 만나면 저 여자는 그냥 떡치는 상대로만 생각을 하고 만난단 말이야. 물론 둘이 있을 때는 내가 네가 좋아, 나는 우리 마누라랑 이혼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어. 아, 이제 식을 대로 식었어. 우리 마누라하고는 부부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 뜻도 안 맞고 이혼하려 그래. 그리고 막 2년 상간녀 만나면 막 씨발 지 마누라 존나게 욕해. 막 헐뜯고 별 얘기 다 해. 그러면서 만나. 왜? 그래야 인연이 잘해주니까. 자기한테 잠자리도 잘해주고. 속마음은 그렇지 않지. 예? 오로지 떡을 위한 거지. 떡 한번 치려고 씨발 족같은 소리 하는 거지. 지 마누라 욕하면서. 근데 집에 와서는 이제 가정을 절대 안 깨려고 한단 말이야. 왜 이 가정이라는 울타리를 함부로 생각하냐고. 엄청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바람을 피면서 남자들은. 그렇기 때문에 이혼을 안 해. 웬만해서 안 들키려고. 그리고 들켜도 잘못했다 그러고 빌고 그런다. 그런데 여자들은 바람을 피면 옳거니 잘 들켰다, 이참에 우리 이혼하자 생각을 해버려 그냥. 병신 같은 년들이 꼭 바람을 피면서 안 들키면 물론 다행이겠지만 들키면 이혼한다니까. 집 나가고 집 나가버려. 그러니까 만약에 이 남자들이 지 마누라가 바람을 핀다 생각이 들면 절대 내색하고 너 바람 폈지 그러고 욕하고 두드려 패면 안 돼. 그게 이제 이혼의 빌미가 되는 거야. 씨발 때렸다, 폭행했다, 그게 이혼 사유가 돼요 또. 그러면 또 접근금지도 받고 집 나가버린다니까. 들키면 집 나가. 왜? 쪽팔리니까. 왜 나가 집을? 당당하게 씨발 집에 있으면서 이혼하면 되지. 근데 맞아 죽지. 남자들이 씨발 그 꼬라지 뭐나 씨발 내 같은 년 씨발 밖에 나가서 누구랑. 근데 그러면 안 돼. 데리고 살 거면, 이혼 안 할 거면 마누라가 바람 핀다고 생각이 드는데 들켰어. 데리고 살 거면 때리고 욕하면 안 돼. 모른 척 해야 돼. 아는 척 하는 순간 여자는 집을 나가던가 이혼하자고 말이 바로 튀어나와. 남자하고 틀려. 남자는 이혼하자 말 안 해. 들키면은 처음엔 부인하다가 어쩔 수 없는 증거물을 들이대잖아 마누라가. 그러면 미안하다, 잘못했다, 야 어쩌다 그렇게 됐다. 근데 나는 너밖에 없다. 전혀는 그냥 떡만 치는 사이다. 어쩌다 한번 그랬다. 그럼 빌어. 근데 여자들은 그러지 않아. 뭐 어쩌다 떡만 저 남자는 떡만 치는 사이야. 여보 잘못해서. 그러면 이런 개 같은 뭐 떡만 치는 사이? <laughs> 그 말이 되는 소리야?
<laughs> 그 말 족같은 소리지. <laughs> 뭐 웃지 말고 들어. <laughs> 그거는 두 번 죽이는 거야. 남편 두 번 죽이는 거야. 무슨 개소리야. 여자가 그렇게 할 소리야. <laughs> 그래서 웃으면 안 되는데. 응? <laughs> 그래서 여자들이 바람을 핀다 생각하면 그냥 그래, 난 우리 마누라 내 아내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번 한 번은 눈 감아줄 수 있어 생각이 들면 뚜껑 열리더라도 참고 모른 척 하면서 해결 방법을 찾아야지. 해결 방법이 뭐가 있겠어? 잘해줘야지. 저 집 밖에 있는 새끼, 물론 정체를 알아야 되겠지. 변강쇠 같은 새끼인지, 낯바닥이 진짜 씨발 영화배우처럼 잘생겼는지, 아니면 돈이 존나게 많은 놈인지 돈 보고 만나는 새끼인지 이 정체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저 새끼. 그지? 정체를 알아. 내가 아까 전에도 얘기했지. 상대를 알아야 내가 이기지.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다. 적을 알아야 되잖아. 그지? 저 새끼, 저 씹새끼가 우리 마누라한테 얼마나 잘해주는지, 얼마나 잘생겼는지, 떡을 잘 치는 변강쇠 새끼인지를 알고 나서 그 다음부터 대책을 찾아야겠지. 떡을 잘 쳐? 우리 마누라가 그걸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데 혹시, 아 근데 알아보니까 저 새끼가 변강쇠 같은 새끼야. 내가 뭔가 부실할 것 같지? 부실한 것 같아. 그러면 뭐 성형을 해. 다마를 박든 고추를 더 크게 만들든, 실리콘을 집어넣든. 힘이 없어? 토끼야 내가? 아 그러면 비아그라 있잖아. 오래가는 거. 요즘 비아그라 약국 가서 처방 받아. 요즘 물약으로도 나오더만. 그러면 그거라도 동원을 해. 체력이 부족해? 운동을 해. 해서 체력을 보충한 다음에 하란 말이야. 그렇게 해가지고 저 새끼를 이기려고 생각을 해야지. 내가 마누라를 사랑하면, 내 아내하고 헤어지기 싫으면, 이혼하기 싫으면, 그리고 저 새끼 만날 시간을 주면 안 되잖아 또. 그치? 시간을, 마누라가 저 새끼를 만나러 갈 시간을 없애버려야. 물론 내가 직장인이면 회사를 가야 되잖아. 낮에 만나는 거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알라고 하지 마. 알면 알수록 뚜껑 열리고 존나게 열받는 거야. 그지? 알라고 하지 마. 물론 궁금하겠지. 뚜껑 열리겠지. 일도 제대로 손에 안 잡히겠지. 대신 내가 회사에서 퇴근하고 집에 온 시간, 집에 후딱 와. 그 다음에 휴일, 주말 같은 때 마누라하고 여행을 많이 다녀. 어? 안 가본 데 많이 다니고 맛있는 거 많이 먹으러 다니고. 물론 마누라하고 돌아다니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 여행 다니고 씨발 맨날 집에서도 싸우는데 여행 가서도 마음이 맞겠어? 티격태격 싸우면서, 그러면서 여행 가서 놀면서 싸우는 거, 돌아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도 싸울 수도 있어. 부부니까. 그러면서 정이 쌓이는 거야. 미운정 고운정이 쌓이는 거란 말이야. 그지? 미운정 고운정도 쌓이고 쌓이면 있지. 나중에는 그런 게 다 추억으로 남게 돼 있거든. 그러면서 저 새끼 만날 시간을 뺏어야지. 아 휴일이라고 해가 집에서 씨발 잠만 퍼자고 씨발 낸닌 거 입고 팬티바람으로 그냥 팬티바람 반바지 차림 빤스로 그냥 거실 돌아다니면서 휴일이라고 씨발 그냥 방구 뿡뿡 끼고 다니고 씨발 담배나 펴대고 씨발 그냥 집에 그러고 있으면 하품하고 있고 텔레비나 보고 있으면 마누라 집에서 하루 종일 씨발 거기서부터 저 새끼한테 지는 거야. 저 새끼 씨발 만날 때마다 씨발 양말 쫙 빼입고 쫙 멋있게 영화배우처럼 나타나가지고 그냥 공주처럼 떠받아 주는데 어? 이건 씨발 남편 새끼가 와가지고 씨발 방구나 뿡뿡 끼고 다니고 씨발 하품 질질하고 처먹는 건 또 밥을 이따만큼 먹고 마누라가 씨발 뭐 어떻게 지내는지 신경도 안 쓰고 밤에는 씨발 벗어? 집이 옌병 씨발 참 좋기는 좋아. 아이고 정내미 떨어져. 그러니까 아니 갑자기 그러면 저 새끼를 이기려면 저 새끼 최소한 저 새끼보다 조금이라도 앞서가려고 생각해야죠. 그러니까 평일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여행 다녀. 내가 좀 피곤하더라도 그렇게 하다 보면 아, 나는 가정 있는 유부녀지. 저 새끼하고 사이는 이제 여기서 그만둬야겠다. 내가 더 이상 죄를 지으면 안 되겠다. 이 죄의식을 느끼게끔 해주려는 거야. 바람피는 마누라한테. 어? 데리고 살 거면 더 이상 알라고 하지 말고 그까지만 알고 뚜껑이 열리더라도 응? 남자들은 지 마누라가 바람피잖아. 요즘에는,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엔 지 마누라가 바람피면 헤어지기 싫은가 봐. 그냥 어떻게든지 어떤 놈인지 상대방이 어떤 놈인지만 알려달라는 그런 사람들이 의뢰가 많아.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서 쇼당을 친대. 쇼부를 본대. 우리 마누라 만나지 말라고. 그건 한마디로 병신 같은 생각이야. 그 새끼 만나서 얘기하는 순간, 만나는 순간 그냥 쫑나는 거야. 말하지 말라 그러면 이게 귀에 안 들어가겠어? 마누라? 상간남 만나면 이 새끼가 얘기하지. 야, 네 남편 나 찾아와 씨발 너 만나지 말란다 씨발. 그만 만나자 이럴 것 같아? 어? 야, 네 남편 나한테 왔는데 이혼해라. 그런 놈하고 씨발 사냐? 그런 소리에 만나는 순간 뭐하러 만나? 근데 그 정도면 다행이지. 씨발 가가지고 그 새끼한테 해코지하면 어떡해? 가서 몇 방 담궈버리면 좆되는 거거든. 안 담글 것 같아? 지 마누라하고 씨발 떡친 남자를 만나가지고 눈깔 돌아가는 거야. 그냥 획 돌아. 씨발 말하다가 어휴 에이 씨발. 그러니까 만날 필요도 없어. 그 뭐하러 만나 그런 새끼. 잊어버려. 물론 알아야겠지 대응을 하려면. 그렇고 이혼할 거면 뭐 문제는 간단하지. 그지? 둘이 모텔을 다니든 뭐 팔짱 끼고 다니든 처먹으러 다니든 놀러 다니면 증거 몇 방 증거 잡아가지고 그냥 이혼 소장 날려가지고 이혼하면 돼. 근데 또 이혼하는데 씨발 또 뚜껑 열리는 일이 또 생기지? 재산이라도 모아놓은 돈 재산이라도 있으면 씨발 반뚝 잘라가지고 씨발 바람피년한테 줘야 되잖아. 뚜껑 열릴 거야. 그치? 뚜껑 안 열려? 아이고. 쉽게 이혼도 못해요. 씨발. 그냥 방법이 몰래 다 빼돌려야지. 응? 장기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모른 척 해야지. 꾹 감정을 억누르면서 평소와 똑같이 지내면서 모른 척. 사업이 잘 되더라도 요즘 사업이 안 돼. 아파트 지금 살고 있는 거 대출 좀 받자. 이빠이 뽑자. 이빠이 뽑아. 다 꼽을 야, 저 땅 팔아야 돼. 사업이 안 돼. 저 땅 팔자. 이빠이 팔어. 또 꼽을 쳐놔. 그게 하루 이틀 만에 해버리면 큰일 나. 재산 추적당해. 그지? 마누라가 바람피면 2, 3년 장기전으로.
한 2년, 3년 동안 회사가 점점 망하는 것처럼 보인 다음에 이혼할 때는 어떻게 돼? 나 거지야. 나 거지야. 없어. 가진 거 하나도 없어. 근데 그렇게 거지 상태에선 이혼하기도 편해. 쉽게 이혼해 줄 거 아니야. 가진 돈도 없는데. 똑똑한 남자는 빚을 잔뜩 빚덩이를 얹혀서 이혼해. 그런 사람도 봤어. 잔뜩 빚 얹혀가지고 이혼해. 너 좆대 봐라. 그래. 똑똑한 남자지. 복수하려면 그렇게 해야지. 합법적으로 복수를 하는 거야. 씨발 그냥 열받는다고 니, 에? 내 마누라가 씨발 저 새끼랑 지금 모텔 들어가 있으니까는 모텔 문 씨발 부시고 들어가서 그냥 몇 방 불 다 죽여버리고. 지만 손해지. 왜 죽여 그걸. 죽일 필요 없어. 죽이면 되게 걔네들한테 행복한 거야. 같이 죽잖아. 한날 한시에 천당 가서, 물론 지옥 가겠지. 바람 폈으니까. 지옥 가서 둘이 같이 살 거 아니야. 그치? 나한테 손해야. 나도 징역 가고. 뭐하러 그렇게 합법적으로 정신적으로 고통을 주는 거지. 평생 거지로 살으라고 하고. 물론 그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경제적으로 타격을 주는 방법도 있다는 거야. 경제적인 타격. 그건 뭐냐? 이런 경우도 있지. 요거만 하고 끝내자. 이거 자꾸 졸려가 눈이 껌뻑거리네. 봐봐. 민사소송이라는 게 있잖아. 만약에 증거를 잡았어. 증거를 수집해가지고 잡았단 말이야. 그러면 고소해. 부정행위 고소해. 위자료 청구소송 하란 말이야. 마누라한테 먼저 저 상간남한 먼저 민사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한단 말이야. 물론 위자료 청구 소송에서 승소를 해도 그렇게 큰 이득은 볼 게 없어. 뭐 진짜 그 남자 새끼, 상간남 새끼의 경제력에 비례해서 위자료 액수가 정해지지. 그리고 또 판사님이 진짜 판사님이 정의의 사도야. 그런 판사님이 걸렸어. 좀 많이 나오겠지 액수가. 그러면 그 액수가 많지는 않아. 근데 그 돈을 바라보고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한다는 생각을 하면, 만약에 저 새끼가 바람피는 상간남이 상대방이 1000억대 부자고 100억대 부자야. 그놈한테 몇천만 원 위자료 청구 소송 해봐야 걔가 뻥이라 끼겠어? 주지? 그냥 바로 합의 보지? 별로 큰 저긴 아닌데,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하는 이유는 경제적 타격을 주기 위함보다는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게 하는 거야. 그 새끼한테도 정신적 타격을 주는 거라. 사람이 어떤 경우에서든 법원이나 경찰서, 검찰청을 들락날락 한다는 자체가 심리적인 압박이 오거든. 상당히 힘들어. 정신적 고통을 주는 거야. 이제 위자료 청구소송이 하루 이틀 2, 3개월이 끝나는 일이 아니거든. 자, 위자료 청구소송을 했어. 저 새끼는 어떻게 해? 변호사 사야겠지? 스트레스야. 변호사 찾아가 쪽팔려가지고 내가 바람피다 걸렸는데 상대편이 위자료 청구소송을 했는데 어쩌고 저쩌고 변호사한테 얘기한다는 자체도 쪽팔린 거지. 그러면 이제 변호사가 이렇게 이렇게 대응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는 과정도 스트레스지. 재판을 받아. 재판기일 언제 출석하세요? 그게 이제 몇 개월 있다 잡힐 거 아니야. 그지? 그럼 그게 이제 기다리는 동안 스트레스 항상 머리에서 떠나질 않아. 이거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 쪽팔리게 이제 재판장에 이제 판사님 뭐라 그러면 가야지. 예, 바람 폈어요. 떡 쳤어요. 어쩌고 저쩌고 몇 번 쳤어요. 떡 쳤네요. 예, 위자료 얼마. 그럼 그걸로 끝나?
안 끝나지. 내가 합의를 봐야지 끝나지. 그지? 얼마 물어줘. 그러면 내가 항소를 해야지. 너무 적어. 항소했어. 또 그게 이제 항소는 또 길어 또. 또 내가 그 돈을 받아서 뭐 하겠어. 몇 천만 원. 많아야 2천만 원이야. 최고 2천만 원. 최고 3천만 원이야. 근데 저 새끼가 경제력이 없잖아. 500만 원 나올 수도 있고 300만 원 나올 수도 있어. 위자료가. 2, 300만 원 변호사비도 안 돼. 그지? 근데 그걸 경제적인 이익을 보기 위해서 민사소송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 정신적인 스트레스, 정신적 타격을 주기 위한 그 한 1년 동안의 재판 과정이 엄청난 스트레스라는 거지. 이 사람한테는, 저놈한테는. 그렇게 하려는 거야. 복잡하지 않지? 간단하지? 오늘 설명 간단하지? 응. 근데 나는 내가 얘기해놓고도 무슨 얘기를 했는지를 몰라. 내가 그냥 열통 터져가지고 얘기하는 거야. 내가 이혼하고 애들을 피덩이 때부터 내가 딸하고 아들을 키웠잖아, 지금까지. 그지? 키우면서 별의별 과정을 다 겪었거든? 겪었고, 내가 한 30년 동안 이 탐정, 흥신소업을 하면서 엄청 많은 그런 걸 의뢰받아가지고 조사를 해보고, 또 뒷 마무리가 어떻게 됐는지 그 과정을 내가 다 들었거든. 진짜 세상엔 뭐 진짜 내가 상상을 못할 상황에서 정리가 된 것도 많아. 몇 개월 있다 전화해보니까 괴로워서 자살한 사람도 있고, 이혼하고 자살한 사람도 있고, 조사 과정에서 또 자살한 사람도 있고, 조사 시작하기도 전에 가서 상대방을 죽여버린 사람도 있고, 별의별 사건이 다 있는데 다 가슴 아픈 사연이야. 근데 조금만 더 현실적으로 현명하게 판단을 해서 상황에 대처하라는 거지. 사람이 목숨은 하나잖아, 그지? 물론 얼마나 내 배우자를 사랑했는지 모르지만 대부분 자살하는 사람들은 극하는 성격에 자살하고 상대방 상간남 해코지하는 남자들 보면 마누라를 사랑하고 진정으로 좋아해서 그런 일을 벌인 사람들은 없어. 배신감 때문에 그러는, 인간한테 배신당한 거, 그게 억울한 거고, 그 억울한 마음이 그냥 올라오니까 그런 건데, 좀 더 현실적으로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지, 그지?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좀 색다른 주제로 얘기해 볼게요. 감사합니다.